지하철 탔는데 아저씨가 완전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아, 민망해가지고 나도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저씨도 민망한지 계속 이러더라고.
안 웃기다. 두 번 보니까 안 웃기다.
뭐 먹을래? 진짜 지독하다.
맵기 뭐? 점오?
점오 점오 이? 니 또 여기 맵, 맵찔이 나선에 자막 이렇게 달 거지 지금.
나는 사, 사까지.
나 이거 다 봤거든.
<laughs> 난 사까지 가능함. 찐.
아 진짜 이거 아 유튜버만 나오지.
사? 고? 사? 고? 고?
엄
점으로 가자.
지랄하지 매운탕 공부. <laughs>
자, 야무지게 비벼줄게.
진짜 맛있다.
앞치마 필요하냐? 아니, 난 안 필요해. 난 상여자라서. 야, 이거 주먹밥 만들어야 돼? 퍼먹을까?
퍼먹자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안 계셔. 이미 퇴사하셨어요. 연차가 많아가지고. 그럼 누가 밥을 해야 돼요?
니 씻기도 했냐?
아니?
하세요, 빨리.
원장님 와서 확인했어.
<laughs> 아, 재미없어. <laughs> 와, 나 다리 개 짧아 보임, 진심. 맞지? 멋있는데?
영풍문고를 들렀다 올까?
영풍문고 좋다. 영풍문고에서 뭐 사게?
구경하는 건데 살 건 없어.
슬라임 살까? 슬라임 사자. 뭐냐, 연...
동생 동생 막 슬라임 만들고 슬라임 살 때마다 제일 이해 안 가는 것 중에 하나야.
응. 왜? 슬라임 개 재밌는데. 야, 니 슬라임 안 만져봤지?
만져봤지. 만져보고 그 생각을 하는 거지. 손에 다 달라붙는 거.
야, 메두사 같지 않냐?
책은 안기철이라는 사람의 책인데 세 번째 이야기 숲, 숲 산문집인데 이 전 시리즈가 사물의 뒷모습이라고 내가 지금 계속
뭔데? 그림자를 말하는 사람? 응. 응. 그렇구나.
진짜 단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흥미도 없고.
뭐 네 얘기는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흥미도 있었는 줄 알아? 라고 말하면 너무 싸가지 없나?
어.
제가 일본어를 좀 할 줄 알거든요. 다시 시작하는 일본어 회화.
니 왜 자꾸 내 유튜브 뽑아줘?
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?
어이씨. 와씨, 방금 본 거 토할 것 같아. 야.
会議はよじからです. 하지 말까?
어.
어.
진짜 개펠 뻔했음.
이거 이거는 편집해줘라.
싫은데? 어, 쉣! 종류 개 많아. 아씨, 만져보고 싶다.
얼만데? 만천 원? 아이고.
아재요.
야, 이게 만천 원?
왜냐면은 이거 점토가 들어있잖아.
아이 참.
이 점토가 천사 점토인데 이 점토가 진짜 비싼 점토란 말이야. 슬라임 어디 가냐?
앙탈 부리는 애기. 빨리 집에 가자. 아, 뭐? 안 갈래.
합주할래? 시, 둘, 시작.
<laughs> 한 번에 안 되네. 가자. 아, 귀엽. 아, 근데 훈이 나올까봐 좀.
니 훈이 오빠 비야? <laughs> 어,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. 이런 거 만드는 거. 이런 거 개재밌는데.
근데
살까? 아씨, 우리 또 팔랑귀들끼리 모여가지고 지금 여기 또 다 털게 생겼네.
니랑 같이 오면 안 된다니까. 어, 야, 이거.
헉, 개 예쁘다. 진짜 김송현이네.
근데 진짜 그거
비타민씨 토너? 비타민씨 토너 뼈가 담긴 선물이네.
냄새 맡아보니까 니 눈 뼈가 담긴 지금 내 얼굴이 지금 까맣다고 지금.
난 그런 말 안 했어. 그냥 뼈가 담긴 선물이다라고 했는데 네가 지금 네 스스로 네 얼굴 까맣다고 인정한 꼴이 돼버린 거야. 미쳤다. 야, 일로 와봐. 만져봐.
어.
극락이제. 아, 천국이제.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. 오, 울린다잉. 어떻게. 야. 야, 노래. 또 지 혼자 가네.
타이 에이스 한 잔만 들러도 돼?
그래라. 니 쪼대로 다 하세요. 어, 이거 김광일이 좋아하는 거다. <laughs> 오타쿠. 가자. 이런 스타일 옷 개 많잖아. 이거 진짜 있어, 니 이런 거.
없어 이런 거. 집에 없어.
버렸나?
버리 <laughs> 아니 이런 걸 사실 산 적이 없어 나는.
아니 뭐래, 니 이런 거 개 많이 입어, 니. 어, 이거 괜찮다.
마감 라지런만 입어볼까? 청청은 좀 에반데.
어?
청청은
청청인 거 감안하고 볼게. 보자. 어, 괜찮은데? 아예 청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음. 아, 근데 카메라는 이게 안 담긴다. 조명 때문에. 진짜 괜찮은데. 야, 니가 봐도 괜찮지 않냐?
에반면 옆에 있는 다른 거
난 여기 좀 앉아있을게. 어, 여기 쿠션이네. 집 가고 싶은데. 야, 야, 야. 요런 거 입어봐. 어, 괜찮은데? 네 스타일이 아니구나.
내 스타일. 응. 그래? 괜찮다고.
어, 괜찮은데? 어, 투웨이임?
이게 투웨이는 별로 안 어울려.
투웨이는 안 어울려.
어, 투웨이는 안 어울려.
괜찮은데? 뒤에 핏이 괜찮다. 뒷모습 핏이 괜찮다. 앞에는 카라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? 근데 뒷모습 핏이 예쁨. 보여줄까? 아, 니 그런 거 좀 그만 사. 니 그런 거 많잖아. 그거 있잖아. 니 똑같은 거 있잖아. 그거 진심. 색깔 똑같은 거 있음, 니.
우리 집 가서 옷장 뒤져볼래?
야. 야, 니 진심 내기 할래? 나 니 이런 옷 입은 거 진짜 한두 번 본 적이 아닌데.
내기할래? 진짜 내기할래? 나 이거 이런 옷 입은 적 한 번도 없거든?
니, 뭔 소리야, 니 진심. 여기, 여기 이렇게 골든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갈색 가리고.
저거 얘기하는 거겠지.
달라, 저거랑 다른 거야.
골든 드라마 없다고 이거. 한 번도 입은 적 없다고 이런 거.
아, 뭐래, 니 이런 옷 개 많다니까?
없다니까 이런 거. 한 번도 입은 적 없다니까.
아니다, 별로다.
이, 이게 너무 애매하고.
파이다, 파이다. 어, 개파이다. 집 가고 싶은데 저 지금 신나가지고 집 갈 생각이 없다. 나 봐봐. 자, 오늘 하루 후기.
어?
오늘 하루 후기.
후기?
어.
힘들었다. 아침에 너무 추웠다. 근데 저녁으로 맛있는 걸 먹었다.
그런 후기 말고 나랑 논 후기. 내가 니 놀아줬잖아.
끼리끼리에는 이유가 있다. 한 줄 평.
음. 끼리끼리에는 이유가 있다.